네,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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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붕. 얼굴 어디 갔냐고요? 좀 여기가 이상한 것 같다고요? 그런 분 있어요. 얼굴 누구한테 뚝배기 맞고 왔어? 헐크버스터야, 너 나랑 1대1로 얘기해봐. 너 누구한테 뚝배기 맞았어? 네, 뚝배기가 맞아서 지금 이렇게 납작해졌고요. 여기 안에 열면은 이런 식으로 공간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디지털 자판기 잘 보이실지 몰라요. 자판기 여기 있고 스티커로 되어 있고, 별거 없어요. 이 뒤에 요거 있으면 예전 헐크버스터는 이런 거 이거 누르는 거였나? 돌리는 거였나? 돌리는 거였을 거예요. 예전 헐크버스터는 이렇게 돌리면은 얼굴 동그란 헐크버스터 이것보다 좀 더 작지 않나? 잘 모르겠다. 아무튼간 비교를 안 해봐서. 돌리면 이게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했잖아, 소연이. 근데 얘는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없어요. 그냥 모형이에요. 만들라고 해서 만들어봤는데요. 발가락 있고 가동 범위를 알아보자면요. 허리는 360도 회전 가능하고요. 손은 이것 때문에 좀 잘 안 되긴 하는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이거 여기 벌려져요. 벌려지니까 거의 300, 얘도 360도. 아쿠, 빠졌다. 네. 360도, 팔도 360도, 앞뒤, 앞. 아, 진짜, 이씨. 꽉 껴야 돼, 꽉. 네, 망가지지 않도록 방금 샀으니까. 방금 사서 왔으니까. 네, 조심하고요. 360도 돌아가는데 좀 뻑뻑하긴 해요. 약간 좀 그런 점 알고 계시고요. 봐봐요. 팔도 이 정도 한 움직이고 한 요 정도. 옆으로는 안 움직이네요. 이런 젠장. 네. 그 손가락은 원래 사람은 손가락이 5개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봐봐요. 얘는 하나, 둘, 셋, 4개입니다. 엄지, 엄지, 중지, 약지, 새끼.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손가락도 가봉성이 좋고요. 이렇게 아예 넘어가요. 아예 뒤집혀 넘어가요. 네, 이렇게 있어요. 다리도 가동범위 굉장히 좋습니다. 가동범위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봐봐요. 아, 다리 찢기! 다리 찢기 시전! 아, 안 보이네. 네, 가동범위 굉장히 좋고요. 여기는 따로 움직이냐, 요 두 개가 분리되어 있는데 조금. 근데 안 움직입니다. 고정입니다. 대신 발이 조금 움직여요. 발가락도 있다는 사실. 발가락 조금 잘 빼지니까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녀석과 악당들, 에임들을 소개해보자면요. 네. 예, 제트팩맨, 총 들고 제트팩맨 에임 써있죠? 그런 요원입니다. 봐봐요. 얘는 이렇게 해가지고 공격, 이건 나는 모드고요. 윙, 공격 모드, 빙, 징. 여기를 쳐놓으면 돼. 이렇게 치면 돼요. 누르면은 나가요. 근데 성의 없게 나가요. 성의 없게 나가는 거 봤어요? 지금 카메라에서 제대로 안 보일 순 있는데 굉장히 성의 없게 나갑니다. 아, 어디 갔어? 네. 그러니까 나가는 건 되도록 별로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예, 그리고 한 명 더 있습니다. 그리고 총 사격수, 아이쿠, 사격수입니다. 띵. 너는 죽어있다. 펑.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아, 요 안경 같은 것도 올라가요. 근데 여기 고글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또 써요? 이게 조금 멀리까지 볼 수 있는 뭐 그런 거, 야간 투시도 되고 그런 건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릅니다. 뻥, 뻥. 재밌네요. 그리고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누굽니까? 오늘의 주인공 아이언맨! 예! 헬멧은 페퍼포츠 레스큐와 같이 통짜고요. 얼굴은 이거 뭐냐? 프라이데이, 프라이데이? 아, 여기는 자비스인가? 아무튼간 제가 이 플리스포 게임을 안 해봐서 몰라요. 네, 조금밖에 몰라요. 네, 요런. 그리고 화면, 아무튼간 그 화면 그려져 있는 그 디지털 뭐 그런 거 그려져 있는 얼굴. 그리고 이 얼굴은 조금 화가 난 것 같죠? 이 얼굴은 웃는 얼굴. 헬멧은 통짜여서 앞에 못 열어요. 뚜껑 딱 못 열어요. 슈트 디자인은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얘는 페퍼포츠 레스큐. 얘도 아까 통짜라고 알려드렸듯이 통짜고요. 웃는 얼굴, 화난 얼굴 이렇게 two face고요. 이거 아까 얘기했듯이 발사되는 거 발사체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날아다니면서 슉 날아다니다가 쏘는, 발사가 안 되냐? 왜 발사 안 돼? 꼈어 얘? 이봐요, 꼈나요? 아, 맞다, 맞다. 기억력 좀 봐. 제가 이거 만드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렸고요. 그래서 까먹은 건데, 봐봐요. 이게 거의 1번 봉지에서 만든 거거든요. 봤어요? 뭐가 날아가는 거? 스프링으로 돼 있어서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딸랑딸랑 소리가 들려요. 이거 빼면. 들려요? 딸랑딸랑? 구독과 알림 설정 딸랑딸랑. 어디 갔는지 몰라. 아니, 시작하자마자 뭐 하나 잊어버렸네. 대비용으로 이렇게 있고 총알도 대비용으로 하나 있어요. 저같이 방금 바로 잃어버린 사람을 위해 조금 좀 많이 날아가서 하지 마세요. 얘는 이렇게 누르면 발사되는 형식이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그렇고요. 얘는 날아다닐 수도 있고, 그림에서 보면은 이렇게 날아다닐 수도 있고, 어디 갔어? 이렇게 날아다닐 수도 있고요. 날아다니면서 쏘고, 그리고 첫 화면처럼 이렇게 붙어서 쏠 수도 있어요. 여기 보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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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따가 이렇게 된 부분을 이렇게 붙이면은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가지고 페퍼포츠가 아으 진짜, 아으 진짜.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총알이 난사합니다. 얘는 앞으로 손을 이렇게 벌려주고 앞으로 이렇게 세워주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날라가요. 예요? 총알 어디 갔냐? 총알 1. 잠깐만요. 총알 좀 주워올게요. 총알 2. 총알 어디 갔냐? 진짜 어디 갔냐? 야, 진짜 하나 잃어버렸어. 괜찮습니다. 저에겐 어차피 두 개만 있으면 되죠. 근데 앞으로 하나 더 잃어버리면 망하는데. 6만원짜리인데. 아이, 떨어질 수가 있어. 아, 진짜. 잠깐만요. 좀만 찾아올게요. 여러분, 제가 찾아왔어요. 등장 밑이 어두웠네요. 둘 다 책상 밑이 있었어요. 딱따락 딱딱딱. 네, 한번 다시 한번 끼고 여유분은 한 요 정도 남아요. 조그맣죠? 조그만 것들만 여유분 넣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요 정도 것들은 잃어버려도 다시 교체할 수 있다는, 다른 거 써줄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원래 주잖아요. 이렇게 했고 아이언맨 여기 타는 겁니다. 윙. 헐크버스에는 여러분 아세요? 베로니카라는 인공지능이 들어있어요. 자비스는 마크 43까지 들어있죠. 에이지 오브 어벤져스 2에서 그 울트론한테 당했죠. 그래서 마크 44가 헐크버스터고 여긴 베로니카가 들어있고 따로 베로니카가 인공위성이라고 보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네, 일단 태우겠습니다. 이렇게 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태우는 거냐? 태우는 건데 어떻게 태워야지 모르겠네.
된 건가? 된 건가? 아닌데, 이거 아닌데. 눕힙시다, 그냥. 안 될 때는 눕히는 거죠, 역시. 어차피 얼굴 잘 보이지도 않네. 네, 이렇게 만화를 형성해보자면, 영화 같은 거 형성해보자면, 얘가 오고, 뾰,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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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놀 수 있다는 게 있고요. 둘이 같은 슈트인데 비슷한가요? 머리가 좀 낙작풍 됐다, 뭐 그런 거 빼고는 대충 비슷하죠? 아주 잘 만들었네요. 또 떼고, 이건 날아다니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 페퍼포츠가 타고 있는 이런 거, 이거. 그리고 봐봐요. <laughs> 공간이 이거 어떻게 세워야 될, 태는, 태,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설명서가 안 나와가지고 저 눕혔어요. 크크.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안 쳐야 되나? 아, 이렇게 안 쳐도 되나? 틈이 나오는데. 네. 제가 이거 태우는 <laughs> 방법을 꿀팁을 알려주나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앉혀놔요. 그 상태에서 여기 구멍이 이렇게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눕혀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습니다. 그러면 튀어나오지 않고 깨끗이 머리가 됐다. 머리가 참 많이 낙작품 됐네요. 네, 제가 저번에 3월달인가 4월달에 신제품 또 나왔었잖아요. 처음으로. 그때 그것도 플스4였는데 기억나시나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튼간 그때 제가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 영상이 그게 찍었는데 망해가지고 올리려고 했는데 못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무조건 올려야겠다 생각하는 생각에 올린 겁니다. 그래서 조립은 해놨는데요. 보실까요? 짜라란. 예. 올렸습니다. 잠시만요. 그냥 위치 좀 잡자. 이렇게 토르도 아이고, 카메라가 여기 있네. 토르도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오토바이, 블랙팬서가 탄 오토바이도 있었어요. 잘 안 나오네. 그리고 제가 이거 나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 벽에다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가 여기 날라오고 있고 폭탄 지금 훔치고 있는 건데, 소개 영상을 올리고 싶었어요. 저 굉장히. 근데 못 올려서 <laughs> 죄송하다는 점. 죄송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얘도 잠시만요. 저희 레고 컬렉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파란 화면 좀 보고 계세요. 파란 화면. 제가 세팅 좀 잠깐만 해올게요. 잠시만. 네, 제가 포즈를 조금 취하도록 해봤는데 어때요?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악당. 그래가지고 너희도 봐! 그러면서 총을 쏘고 밑에 친구가 내 친구 내놔! 그러고 지금 그 초록색 그 나는 거 표시하려고 나는 거 티내려고 했던 그것들은 공사하다가 부서졌어요. 쓰러졌어요. 역시 제가 만든 건 약해요. 그래가지고 두 명이 올라가니까 얘랑 얘랑 올라가니까 무거워가지고 걔가 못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뜯어버렸어요. 그래서 포즈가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래가지고 옆에 날개단 그 에임 날개단 친구는 땅에 있기로 했어요. 이제 막 출발하려고 폭탄 들고 쳐야지 하는 거고, 블랙팬서는 도둑 잡아라 이러고 토르 왜 자니? 토르도 아하 이러는 거예요. 너무 멋지잖아? 얘가 한 16cm? 뭐 한 그 정도 돼요. 제체 레고는 더욱더 늘어나고 다시 돌아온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조회수 내주시는 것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